41번이요. <clears throat> 함수의 그래프의 점 2, 마이너스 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2일 때 상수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이제 우리가 이제 미분을 배우면서 미분계수가 어떨 때 보통 쓰이죠? 미분계수. 미분계수는 접선의 기울기로 많이 응용이 되죠. 이렇게 글씨가 안 써지니. 네. 그랬을 때 이제 fx라는 함수, 2차 함수가 지금 주어져 있고 이 위에 있는 2, 마이너스 3에서의 기울기를 구할 때는 f' 여기 도함수를 구하시고요. 거기다가 이제 2, 마이너스 3이니까 f'2 이렇게 구하면 이게 2, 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f'(x를 먼저 구하고 2x 플러스 a가 되겠네요. F'2는 4 플러스 a가 된다. 그죠? 근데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2라고 주어졌으니까 얘가 2다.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2라고 쉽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면 여기 있는 원래 식에서 a를 구한 거지. 그럼 2,3을 지나니까 얘를 대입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므로 마이너스 3은 2, 마이너스 3이니까 x자리에 2를 넣어서 4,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곱하기 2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b를 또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2니까 이게 마이너스 4에서 0 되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이다. A 플러스 b를 구하라는 거니까 얘랑 얘 더해서 마이너스 5 값이 나오겠네요. 네, 그래서 답은 1번. 좀 쉽죠? 개념만 확실하게 아시면 어떤 그래프 위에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우리는 이런 식으로 미분을 통해서 구할 수 있다.